뿜는 사진 같아.
숨어 볼까야지.
하프.
달려볼까요?
쟤네 왜 그래? 투합은 장으로 안 따라가지?
죽어.
이 손이 멀리서 보면은 담배 연기 같아요.
판 좀 키워볼까?
자운수처럼.
콜.
손이야.
콜.
그죠? 자운수처럼 담배 연기 뿜는 것 같다니까?
승부다.
처음에 그건 줄 알았어. 이 손이 이게
독자.
알리.
담배 연기 이렇게 나가는 그거 같아.
이게 무서워서 치겠나?
이번 판은 그만.
하프.
콜.
하프.
이 정도는 봤죠?
콜.
하프.
콜.
다이.
빙땡.
일곱 끝.
이게 무서워서 치겠나?
자신있게 하프 치는데 돈 많았으니까 콜 땄구나.
하프.
달려볼까요?
하프.
아이,
저 폭주죠.
갑시다.
이제 물러설 수 없다.
저 폭주죠.
더 올려도 되고요.
하프.
콜.
에, 다이.
근데 3천만 방도 커요.
가보.
와, 어제 30억까지 떨어졌다가 본전 찾긴 했는데.
어디 판 좀 키워볼까?
오,
콜.
하프.
받아.
오,
갑시다.
다들 뭘 들고 받을까? 와,
하프.
어쩌고, 헐,
죽어요.
이번 판은 쉬어갈래요.
굿빙.
사고,
먹은 것도 아니야 이거.
한 바퀴 또 돌고,
강을 주나요? 38? 38?
고마 뜯빛네. 아포,
콜, 콜!
콜.
콜, 콜! 콜! 레전드!
안 치노.
콜!
죽어.
엄마 삼부 팔고
갑.
<gasps> 땡값 47억이에요. 땡값 47억 먹었어 나 지금. 대박 대박.
죽고,
하프.
땡값 47억 먹었음.
콜.
콜.
아, 얘만 콜 땄으면 얘 올인인데.
일단 살펴만 볼까나.
하이라이트 뽑았어.
판 좀 키우시죠.
땡값 47억.
니 완치노.
죽어.
가보.
가보.
넘겨.
어디 판 좀 키워볼까?
대박이다. 그죠 님들아?
콜.
와, 94에서 38 줬어.
여섯 끝.
레전드 레전드.
하프.
아이,
다이.
바다. 달려볼까요?
하프.
니 완치노.
SBS 국장이래. <laughs>
이번 판은 쉬어갈래요.
Go go.
콜.
팝.
니 완치노.
Go go!
승부다. 장빙.
땡 잡으러 왔어요.
무서워서 치겠나?
얘 왜 이렇게 돈을 퍼주는 거야?
어디 판 좀 키워볼까?
하프.
콜. 죽어요.
받아.
팀장님도
질러볼까?
니 완치노.
우리 님들 섰다 다 할 줄 알죠?
죽어요.
남성분들이니까 할 줄 알지?
이번 판은 쉬어갈래요.
못 얻는다.
잠깐 못하시는 분. 뭐 좀 물어볼게요. 못하시는 분, 섰다 못하시는 분.
죽고.
하프.
죽어요. Go go!
콜.
섰다 못하시는 분 계세요?
니 완치노.
갑시다.
슬기님, 세웅님.
죽어.
섰다 다 할 줄 아세요?
하프.
모든 걸 걸어보겠어요.
난 섰다 방송 보면서 배웠어요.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가, 잠깐만.
벙커들은 빠지시고.
얘네 판도 왜 이렇게 됐어요?
자,
38분이네요.
쟤 왜 저래?
무서워서 치겠나?
얘 왜 저래? 아, 슬기님 안 해오셨어? 슬기님 어때요? 제가 섰다 방송하면 재미없어요?
이고.
얼.
못하는 사람들이 보면 재미가 없나? 이게 패 익히기가 생각보다 쉽거든요.
이고.
아프.
죽어요.
다이.
어때요? 볼만해요? 못해도?
뭐, 돈 내서.
아니면, 아니 왜 맞고 치면 100명 있다가 시청자가 섰다 방송만 하면 50명으로 반이 훅 주니까
죽어요.
합.
모르는 사람들은 전혀 재미가 없나 궁금해서. 할 줄은 몰라요. 할 줄은 모르는데 어때요? 제가 하는 거 보면은 재미없습니까?
안끝.
일곱 끝.
뭐고?
시청자 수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나갖고 물어보는 거야. 이게 돈이 좀 어느 정도 그거 되면 이게 병행하려고
아이,
Die die.
맞고랑 평일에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니 완치노. 못 얻는다.
아니 좋은 말씀 하려고 일부러 그렇게 말씀하시지 말고 진짜 어떤지 궁금해서.
이번 판은 그만.
버터. 죽고.
바다.
진짜로 궁금해서.
하프.
얼.
콜.
모르는 사람이 보면 진짜 재미가 없나?
어쩌고. 아프.
Die. 콜.
사구.
알리.
아까 한번 지어가지고 빨리빨리
한 바퀴 또 돌고. 뭐고? 알리 구슬치겠어.
이제 물러설 수 없다.
니 완치노.
콜.
먹나요?
일곱 것.
리크.
먹나요?
깨끗.
왕그런데네, 왕그런데.
응. 저도 거기 어딘지 알긴 아는데 우리 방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게 궁금해서.
아프.
달려볼까요?
합.
야, 갑자기 왜 이렇게 쳐?
니 완치노.
일감 일껍데기냐?
이제 물러설 수 없다.
아이고 좋아라. 아포.
이번 판은 쉬어갈래요.
끝발 안 서네.
아, 아무나 들어오지.
보고 싶으면 돈 내소. 지졌으면 볶아야지.
다이.
니 완치노.
다이.
합!
얼. 뭐고? 아이. 뭐 들었는데?
그래도 얼추 100억 땄는데 유지합시다. 한 50분, 45분 정도까지 하고 노래 좀
합!
죽어.
듣고.
콜.
뭐고?
어디 판 좀 키워볼까?
죽고.
죽어요.
뭐 들었는데? 지졌으면 볶아야지.
어디 판 좀 키워볼까?
뭐?
장은 엄청 주네. 장이 한번 말리라고 그러는 거야. 뭐야?
하메. 하프.
이번 판은 그만.
보고 싶으면 돈 내소.
배짱! 배짱에서도 먹으면 레전드다, 이거.
하프. 니 완치노. 죽고.
하프.
다이.
왜 이렇게 죽어?
질러볼까?
하프.
콜!
콜!
아! <laughs> 이건 아니잖아.
뭐고?
아이, 진짜 더러워서 죽을랜다.
열어봐서 죽을란다.
한 끗이 뭐냐.
더 올려도 되고요.
투합 쳤는데, 아, 이게 뭐야.
어때?
잘 죽었다.
다섯 끝.
이게 무서워서
잘 죽었다. 야, 옷땡 갖고 땡값 먹으려고.
죽어.
죽어요.
어디 판 좀 키워볼까?
죽고, 받고,
도리 직구땡?
올인!
죽을란다.
도리 직구땡은 뭐야? 들어보긴 했어.
뭐 들었는데?
어디 판 좀 키워볼까?
아이,
콜.
다이.
어디 판 좀 키워볼까?
죽어.
뭐 들었는데?
어디 판 좀 키워볼까?
고,
콜.
니 완치노.
죽어요.
이렇게 몸살이 아까 잘 치더니.
어디 판 좀 키워볼까?
아이,
다이.
뭐 들었는데?
하트로 하는 건데 같아요. 이것도 하트인데? <laughs> 이것도 하트야. 어머, 배짱 스푼가 또 열렸어? 아, 요번엔 투어프 안 침.
아프, 아프,
네, 다이.
다이.
질러볼까?
받고, 홀,
자, 8등밖에 없어? 에이!
뭐고, 받고, 인정사정 볼 거 없다 카이.
<gasps>
죽어.
죽을란다.
뭐 들었는데?
와.
지졌으면 볶아야지.
다이.
다이.
어디 판 좀 키워볼까?
고, 뭐고?
넘겨.
<laughs> 두 끝은 뭐니?
고,
일곱 끝.
두꺼, 뭐고?
어디 판 좀 키워볼까?
고, 니 완치노.
죽어.
다이.
아니요? 얼마지?
뭐 들었는데?
660억? 650억은 넘었어요, 확실히.
니 완치노.
하프.
고,
650억은 넘었어.
다이.
니 완치노.
죽어요.
체크.
얼,
여섯 끝.
새끝, 뭐고?
팀장님 많이 땄어요, 맞고?
니 완치노.
하프.
아이, 얼,
뭐 개구선이야, 얘가.
콜.
죽어요.
얘는 왜 이렇게 죽어? 많이 잃어서 그런가?
다이.
빙,
콜.
장사.
일곱 끝.
내 두 배로 갚을 기다. 하프, 니
콜.
다이.
완치노.
하프.
죽고, 고,
이 정도는 봤죠?
아, 팀장님도 두 개를 돌려서 잘 치는 것 같던데?
내는 묵거든.
하프.
죽어.
더러워서 죽을란다. 뭐 들었는데?
어머, 배짱이 왜 이렇게 잘 열립니까, 도대체?
다이.
다이.
어디 판 좀 키워볼까?
하프,
어디 판 좀 키워볼까?
하프,
콜.
뭐 둘이서 배짱을 보고 있니?
쿼터.
맞네. 하프,
끝발 안 서네.
뭐야? 커터 쳤으면은 하프 따라와야지.
보고 싶으면 돈 내소.
구슬만 보고 있다고?
아이, 죽고,
슬슬 워밍업.
다이.
니 완치노.
바닥.
슬슬 워밍업.
바닥.
가보.
여덟 끝.
내 두 배로 갚을 기다. 아이고야.
하프.
다이.
하프.
고, 고,
콜.
산땡이라도!
책.
떴다!
어마 덤비네.
콜.
아프 죽을란다.
콜, 콜.
죽어요.
아, 야! 아, 왜?
보고 싶으면 돈 내소.
저는 99레벨까지 계속 안 쓰고 가다가 한 번에 한
아이, 하프,
이 정도는
번
달려볼까요?
봤죠?
하이라이트를 뽑으려고.
죽을란다.
죽어요.
니 완치노.
콜.
이게 뭐 시간마다 접속하면은 나무를 많이 키우면 구슬도 많이 얻겠지만 그냥 제가 방송 시간대 키고 그러는 걸로 해서 뭐 몇 개나 모을지 모르겠지만 한 번에
니 완치노. 뭐 들었는데?
하프.
풀어보려고요.
버터, 아이,
하프.
Go go.
어! 얘 일강인가? 아, 얘가 이렇게 칠레가 아닌데.
하프.
야!
이젠 물러설 수 없다.
콜.
얘가 1강, 얘 1껍데기다.
올,
3땡이면 대박입니다.
어떡할 텐가?
어머나, <laughs> 뭘 어떡하니.
올,
갑시다.
Die.
얘 뭐야, 그렇게 쳐놓고.
끝.
일곱 것.
여덟 끝.
아! 제가 1강은 맞았어.
무슨 치구나.
얼마 나온 거예요, 쟤? 아,
하프.
Die.
하프.
아이야.
죽고, 올,
콜.
아깝다. 아, 한 끗 차이로.
슬슬 워밍업.
니 완치노.
아이.
니 완치노. 죽고, 뭐 들었는데?
아깝죠? 얘는 1강 같았어. 얘는 1껍데기인 줄 알고 있었는데 죽었어. 아예 다이를
Die.
죽어요.
해버렸어.
어디 판 좀 키워볼까?
올, 고,
싸니까 가는데,
뭐고?
넘겨.
아이, 올,
두 끝.
어머나.
세려,
<laughs> 두끝, 어머나.
아이고야, 죽고,
강을 주다 말았음.
슬슬 워밍업.
받아.
하프.
버터,
아, 원래 8강은 그냥.
Die.
받아.
하프.
아, 얘가 1강인가 보다.
고!
괜히 치고 갔다.
콜.
8등이라도 망통이냐?
니 완치노.
일단 가볼까?
승부다!
데려가서
아,
한 동안 쉬어가요.
죽을란다.
진짜 더러워서 죽을랜다.
뭐 들었는데?
망통을 주냐.
하프.
아이, 니 완치노.
이 정도는 봤죠?
죽어요.
8강은 치고 가면 안 돼.
쿼터.
이 정도는 봤죠?
일곱 끝.
가보. 하프.
죽어요.
콜.
죽고, 아이,
일단 살펴만 볼까나.
하프.
아, 얘 머릿결 되게 좋다.
Die.
뭐 들었는데? 아이, 죽고,
어디 판 좀 키워볼까?
Die.
Die.
뭐 들었는데?
뭐 오늘도 본전치기 할 것 같은데 어째?
하프.
아이, 올,
하프.
죽어요.
질러볼까?
열어봐서 죽을란다.
갑시다.
빙은 가야지.
갑시다.
여섯 끝.
장빙.
일껍데기를 질렀는데 안 떴구나. 그죠?
하프.
죽어요.
어디 판 좀 키워볼까?
아이, 고.
얘 얼른 담그고 나갈래나 보다.
이 정도는 봤죠?
<laughs> SBS 국장 얼른 담그고 나가려는 것 같은데.
다이.
질러볼까?
니 완치노. 니 진짜에 만나보자.
맞아. 그 본전치기. 얘는 뭐 툭하면은 올인을 치네.
끝발 안 서네.
못 없는다. 아이고야, 바프.
다이.
바다.
콜.
버터. 고.
콜.
받아.
에이.
맹무거든. 니 완치노.
다이.
콜.
얼. 구빙.
여덟 끝.
일곱 것.
에이. 얘는 아무것도 아닌 걸로 따라오네.
그다음에
뭐 5로 따라온 거야? 3으로 따라온 거야? 얘 뭘로 따라오는 거야 도대체?
아이고야.
이번에 한번 먹나요?
죽어.
죽어요.
하프.
콜.
바프. 얼.
받아.
야야야야야야.
네. 맹무거든. 니 완치노.
질러볼까?
받고. 니 완치노. 열어봐서 죽을란다.
여덟 끝.
독사.
나이스.
이게 완근지.
얘 담그고 가려는 것 같은데. <laughs> 담그고 갔어.
시졌으면 가야지.
죽어.
콜.
받고. 산네. 어쩔 끼고. 니 완치노.
고고!
죽을란다. 열어봐서 죽을란다. 못 없는다.
죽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죽고.
콜.
요 돈만 유지해도 제가 100억이 안 되는 돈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다이.
못 없는다. 아이고야. 바프.
죽어. 죽어.
니 완치노.
다.
바프. 바프.
1강이다.
받고.
3땡이라도 다섯 끝?
누코에 붙인다고 다 죽게 만들었나.
저 삥땡 아니겠지?
하보.
뭐야?
섞어. 아이고야, 이게 무서워서 치겠나.
뭐 몰랐지? 강이 아무도 없는 단어네. 뭡니까 이게?
어.
빙. 하프.
달려요, 달려.
아이.
죽어.
얘 나갔네?
니 완치노.
콜.
이게 새로 나온 캐릭터인가 본데, 그죠?
올인.
진짜 사람인 것처럼.
여섯 끝.
장빙.
아이고야, 이게 무서워서 치겠나.
달려요, 달려.
죽고. 니 완치노.
죽고.
죽어.
니 완치노.
이 정도는 봤죠?
기본만.
이 정도는 봤죠?
일곱 끝.
여섯 끝.
해는 뭐고?
이야, 이럴 때 개꿀이야. <laughs> 일곱 곳으로 못 고르면 막 개꿀이야.
지졌으면 볶아야지. 아이.
다이, 다이.
콜.
뭐고?
기본만.
바푸.
다이.
뭐 이거는 뭐 삥땡 뜬 거랑 마찬가지네.
보고 싶으면 돈 내소.
보고 싶으면 돈 내서.
바푸.
이 산을 왜 뒤집어 놨을까요?
고.
요번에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이 정도는 봤죠?
하프.
받고, 콜.
콜! 죽어요.
야, 당근 돈이 있는데 가지.
맞네. 아이, 구슬치기 콜.
저는 콜 따야 되겠죠?
죽어요.
니 완치노.
콜.
얘 1강이야 뭐야?
장사 세려.
일곱 끝.
그래, 1강에서 안 떴네.
완전히.